아니 근데 어떻게 하나도 못 넣을 수가 있죠?
이러니까 맨날 그린에서 안 되지.
아 이거 이래가지고 이거 골, 골프 컨텐츠 괜찮겠어요?
필드 나가서. 아, 큰일 났네. 어떡하지? 자, 야 일단은 야 이건 게임이니까
아
이겼다.
어 사실 봐준 거야. 여성이라. 진짜야 진짜. 나 진짜 실제로 한 번만 해볼게.
운동엔 여성과 남성이 없죠.
그렇지.
봐봐 얼마나 잘해.
거리도 똑같고 공도 똑같고 다 똑같다.
그러니까.
가.
야 이거를 야 못 넣나 이거를?
아 진짜 왜 안 되지? 이걸 왜 못 넣지? 잠깐만. 오.
해봐 진짜로.
졌어. 자, 이 게임으로 가자. 저긴 내가 자신 있거든.
게임하면.
야, 투케이. 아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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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에이씨, 괜히 샀어. 본 게임은 저거야. 어? 저기 공평한 거잖아. 이거는 연습했지?
자 공평하다고?
집에서.
이거는 불공평하고?
봐봐, 라인 한번 보자. 아까, 어, 아까 어디 맞았냐?
어?
여기, 여기, 아까 여기 맞았나?
여기서 아까 나 들어갈 줄 몰랐지.
살짝, 살짝만 비. 아유, 아유, 잘 됐나?
자꾸 왜 바꿔?
아니, 아, 뭐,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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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건드려, 미안, 미안, 미안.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다섯 개를 누가 많이 넣는지.
응.
아 룰은
자, 이겼으니까 먼저 하세요.
순서 정하자.
똑같다는 거죠?
아, 룰 똑같아요.
다섯 번.
이겼으니까 먼저 하세요.
아니야.
살짝 해봐요.
가위바위보.
<laughs> 뒤로 왜 숨기냐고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어, 먼저 해.
다섯 개 중에 많이 남는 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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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을, 야, 움직이면 어떡해요.
왜?
공,
아 그거 왜 섞어?
어? 아니, 더 잘 되는 거. 거기다 넣으면 된다고?
어, 넣으면 돼.
아까처럼?
응. 아까처럼 말고. 그렇게 되면 다 들어가니까.
아
잘하네.
아, 소리 안 났죠?
안타깝네요. 오 들어갈 뻔했어.
네. 네, 공 치워드릴게요.
공 막 그거 버켓 이거 잘 해놔.
아우씨. 어떻게 알았지? 기가 막히게 안 돼.
할게요.
네.
오.
오! 야, 소리 들렸어.
어, 들어갔다 나온 거 아닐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들어갔다 나온 거 같은데?
어디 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오 어떻게 된 거야?
아.
아 아깝네요.
<laughs> 봐봐, 안 돼. 아, 야, 이렇게. 어, 붙여놓으면 안 되지.
왜?
원래 튀어나오는 게 이렇게.
아, 그래?
오.
아, 띄워놓는 거야?
그럼 붙여놓으면 다 하지.
자 오에 사.
어, 오에 사. 기회는 딱 두 번.
아니, 소리가 안 나는데요?
안 났어, 안 났어. 머리를 먼저 들었어. 퍼터는 머리를 숙이고 있어야지. 응? 용아.
그런 거 없어도 돼.
어. 제발, 제발.
아, 예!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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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니야, 아니, 안 잡았어, 안 잡았어. 안 잡았어.
부정행위.
아, 왜 부정행위야, 이게?
지금 움직이고 있었는데 지금 건드려가지고 삐뚤어졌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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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잡았어, 안 잡았어. 태, 태, 태. 자, 빨리빨리 진행하자. 한다.
응. 시작하세요.
자, 셩이.
셩니클라우스. 어, 이거 누가 삐뚤게 해놨어.
아, 자꾸 손대시면 안 돼요. 하시기 전에.
아니, 삐, 삐뚤게 해놨어.
아, 자꾸 왜 만지세요?
아니, 원래 퍼터 눈, 왼쪽 눈 밑에다 놓는 거예요, 공.
아, 공을 만져, 만져야지.
아니.
오!
에헤이! 에헤이!
들어갔어? 진짜로? 오! 우와! 야!
건드려서 그래.
어?
오!
건드려서 그래.
아, 뭘 건드려. 다.
됐고, 빨리 가.
아니, 뭘 또 해?
야.
내견데?
아.
일 대 일. 아, 왜 그래요? 야, 야, 깨판도 더 돼? 어?
그래도 세 번째 판은 말세.
자, 마지막 삼 차전. 자, 일 대 일이고요, 지금은. 근데 봐봐, 여기 우리 지금 어프로치 할 거거든요.
어프로치요?
예, 네, 어프로치가 뭐냐면 샌드. 아우, 야우.
오.
샌드로 저기 홀에 넣는 거예요.
공을 띄워서 넣는 거.
띄워서 넣는 거.
어, 잠깐만.
예.
야, 이거 또 언제 나와 만들었어?
아, <laughs> 지금 다 만들어놨죠.
여기서 쳐서 요걸 장애물을 피해서 여기다 넣는다.
네, 장애물을 피해서. 네, 근데 이 장애물이 제일 핵심입니다. 이게 맞으면 끝이에요.
아. 아, 끝이라고요? <laughs> 어.
어, 근데 봐봐요. 이게 공이 제가 새로운 거 준비해왔거든요. 근데 왜냐면 이걸로 치면 유리창 다 나가. 살림살이 다 망해. 이거 하기 위해서 살림살이 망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공을 준비했습니다.
어, 이거 뭐예요?
자, 이거 테이프로 만든 공. 자, 이거 종이컵으로 만든 공.
아.
이 볼은 안 돼요. 자, 여보, 뭘 골라?
어, 오케이, 오케이.
공평한 걸로야. 나 이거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아.
솔직히 단 한 번도. 아, 자신 있으면 공으로 하고 유리창 깨도 뭐.
네, 이거.
그래. 그럼 마, 이거 어떻게, 그럼 룰을 어떻게 정할까요? 음,
똑같이 다섯 번.
어쨌든 똑같이 다섯 번 많이 넣는 사람.
똑같이 다섯 번 해가지고 볼 아무거나 상관없이.
네, 오케이.
오케이 콜. 오케이 콜. 이것도 뭐 쓰고 싶으면 써, 써도 돼요.
아, 공평하게 써야지. 공은 위험하니까 이 두 개, 두 개를 써.
아, 그래, 두 가지로 해, 그럼 두 가지로 해. 아, 참 말 많네. 그래.
두 개를 써, 똑같이.
응. 네네네.
가위바위보.
어. 가위바위보 해. 마지막이야 진짜. 딱밤 바로 때리는 거야.
응.
한 대. 딱밤 한 대.
응.
피 나도 몰라. 그래 대신 구멍 뚫어도 모르고.
아, 산재 처리할 거야.
뭐 하세요.
사무실이니까.
어, 해. 그럼 밖에서 때리면 되지.
아, 신영이 사 대 보험 들어가?
어, 안 들어가네.
그러면 안 되지.
안 들어가. 어. 가위바위보! 먼저 해.
여보 먼저 해.
와, 이씨 거리가 한.
이거 움직이기 없다, 테테테.
아니, 이거 움직일 수 있지.
아니야, 이거는 그대로 있어야 돼.
아, 알았어. 이거 잠깐만, 거리가 한 오 미터 정도 나와. 그러면은 요걸로 쳐야 되나? 제가 선택한 공은 종이컵 볼. 잠깐만, 연습해도 되잖아.
연습이 어딨어?
아, 여기서 헛스윙.
어?
아, 참 짜네. 간다. 오. 아우. 아, 볼, 야, 캐디 빨리 갖다 주세요, 볼. 캐디님, 볼 갖다 주세요. 갖다 주세요. 야, 볼 맞추는 거 어딨어, 사람을.
자, 시간이 없습니다.
네, 하나. 다섯 번이죠?
아, 빵점.
아니, 빵점이라니요.
어.
두 번. 아, 다른 거 바꿀 수, 바꿔도 돼?
바꿔도 돼. 자유야, 자유.
그래?
어.
그럼 한번 이걸로 쳐보겠습니다. 테이프공. 자, 테이프공은 가벼우니까 멀리 나갈 거야.
자, 세 번째.
저, 저, 잠깐만, 저기 송광, 송광판 너무 화려한데요? <laughs>
세 번. 자, 네 번째.
자, 네 번째 갑니다. 아씨. 자,
이거 여보,
야.
지금까지는 다 봐주는 거였어.
여보, 봐주면 안 돼. 그냥 진짜 해야 돼.
어?
진짜 해야 돼.
마지막에 진짜 할게, 이거. 자, 마지막. 자, 어프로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과연 셩니클라우스는 일 점을 획득할 수 있을 것인가?
조용히 좀 해주실래요?
예.
아우!
아, 근처에도 안 갔네요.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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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근데 어려워 보이는데?
그치? 쉬운 게 아니야.
나 오늘 S 배웠는데.
뭐, 뭐로 할 거야?
어?
선택.
일단 이거 여보 했던 걸로 똑같이 한번 해보자.
어, 그걸로 해.
자, 세린용 오에 일.
아, 또 뭐야?
종이컵 주세요.
어딨어요?
당신 손에요.
없, 없는데요?
주머니에 있네요. 왼쪽 주머니.
걸렸네.
이게 좀 더 잘 되는 것 같아.
걸렸네.
아, 그래?
이게 오 정도 되나, 여보?
여기요? 십오 미터요.
아, 오늘 배운 거 이거 열리면 안 돼, 헤드가.
아, 그래. 어우, 세린용 생각보다 잘하는데요?
내가 아직 초보라서.
어이, 세리형 세려버리네. 세 번.
나 지금 세 번째야?
이제 네 번째.
나 네 번째야?
네.
자, 잠깐만요. 근데 이거 혹시 우리 세린용이 못 넣으면 그러면은 뭘로 가?
응. 응.
헤어, 그 헤어핀인가? 뭐로, 그걸로 갈까요? 니, 니어핀?
니어 핀, 홀, 니어로.
니어핀이 뭐야?
가까운 사람이 이기는 거.
저기 홀에 가까이 붙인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자,
니어.
어, 한 번씩 해가지고.
못 넣으면요?
오! 아, 아깝습니다.
자, 무승부.
야, 영 대 영입니다. 이거 생각보다 어려워 보이네요.
네. 어려워, 진짜 어려워.
와.
예, 하, 하고 싶으신 분들 예, 댓글 달아주세요.
에?
초대하겠습니다.
어떻게 할까 이제 지금?
니어 니어.
자, 셩니클라우스부터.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 누구?
내가 아까 먼저 시작했으니까 먼저 시작.
아니지, 가위바위보 해야지.
아.
다시 시작이니까.
가보.
아, 잠깐만, 왜 자꾸 손을 가리?
아, 보, 보면서 가위바.
아, 이긴, 이긴 사람 가위바위보.
아 헤이. 진짜인데 이거
<laughs> 잠깐만요. 골프.
<laughs> 골프 골프 양말.
어휴, 양말 또 핑 신으셨네요. 아.
아, 내가 진짜 어쩐지 슬리퍼 신고 있었구만.
자, 니어핀 대결입니다.
네, 니어핀 대결.
오.
여기.
자. <laughs>
응, 한 클럽 한 클럽 하고.
아니, 거기다 이거 하나 표시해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혹시 공을 하나
네.
네네.
놔주세요.
네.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세요.
자, 세린용 니어핀 대결.
세린형은 할 수 있습니다. 저거보다 멀리 가진 않겠지. 그치?
오!
오, 예!
아, 들어갈 수 있었는데.
자, 맞고 튕겨 나왔는데요.
야.
근데 진짜 들어갈 수 있었는데.
야,
야, 기다려. 줄자, 줄자.
아, 이거 너무 비슷하다.
아, 줄자, 줄자.
비슷한데요?
기다려. 아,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야.
정말 잘라줄 수가 있어. 뭐해? 나와, 이씨. 채치워. 아, 뭐해? 아, 하지 마! 살짝, 어, 살짝 이거 땡겨놓은 것 같은데, 이거 홀, 홀컵을? 홀컵이 여기 안 있었는데, 여기 있었는데?
빨리 돼. 시간 없어. 애들 데리러 가야 돼.
자, 백사십삼이네요. 백사십삼.
백사십삼, 오케이.
백사십삼.
여기서 들어가야지.
빠빠빠. 우와!
백사십.
삼. 아, 여보, 땡기지 마!
안 땡겼어.
아니, 이거 좀.
아니, 여기가 그대로였어.
아, 좀 땡기지 마!
아, 여기가 그대로였다니까, 시작점이?
아니, 어?
시작점이 여기 그대로였어.
아니, 자꾸, 야, 야, 자꾸 땡기잖아요!
아, 왜 이렇게 땡겨?
아니, 잠깐만요. 근데 여기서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여기야.
아, 홀이 다 이건데.
똑같은, 똑같은 데서 해야지.
어, 봐봐, 백사십삼. 아, 저 똑같아.
똑같네.
자, 한 번 더 해, 씨.
자, 좋습니다. 이번에는 너무 비슷했기 때문에.
야, 이상한 데다가 줄자를, 야, 원하는 데다가, 야, 니어는 원하는 데다가.
아니야, 똑같은 데다가 해야 돼. 여보, 빨리 와, 빨리 와.
자, 세린용.
인형.
오!
나름 가까워요.
어, 나는 가까워. 아까보다 가깝네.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야, 떨린다, 이거. 되게 떨린다.
이거 은근 떨려. 어?
아, 왜? 아, 왜? 아, 봐봐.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움직여가지고 깜짝 놀랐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아니야. 아, 치는데. 치는데. 어, 이거, 어, 왜?
아, 이게 움직여서 깜짝 놀랐어, 진짜.
아, 진짜 이 비매너.
아, 진짜 이거 움직여서.
아, 기회 한번 솔직히 줘야 된다, 이거. 어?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똑같이 치자.
두 분 다 다시 치신다고요?
아, 두 분 다 다 같이.
예.
어.
셩니클라우스부터. 아, 신형이 다시 안 쳤으면은 이긴 건데. 자, 세린용 과연.
예!
졌다.
딱만 막힌가요?
어, 이걸로 딱, 딱박 맞기.
졌다. 아, 뭘 그거야.
이걸로?
잠깐만. 아니, 만져보자.
안 아파 이거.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어이, 딱딱해.
봐봐.
이거 이마 깨져.
봐봐. 아, 잠깐만. 안 깨져. 하나도 안 아프다.
아, 이거
훨씬 이게. 맞아볼래?
아, 끝. 끝. 때렸어. 때렸어. 여러분 보셨죠? 맞았어.
이날만을 기다려왔다. 똑바로 쳐다봐, 알았지? 진짜 세게 친다.
싫어.
자, 연습. 어, 진짜 세.
연습 없어.
마, 마, 말 안 해, 말. 에이, 안 치면 어떡해.
때렸어?
에이씨, 모르겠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후폭풍이 두려워.
네네. 하나 갈게요. 야, 잘해.
후폭풍이 두려웠어 지금.
나 편집한다. 안녕.
잠깐만, 시영님!
네네.
아니, 아니, 클로징 해야죠.
자, 우승자. 용이 일로 오세요. 클로저 해야죠.
네네.
어떠셨어요, 오늘?
아, 이거 아니 아니 난 바쁘다고 해가지고 도와주려고 왔는데 갑자기
감사합니다, 일단. 예, 네, 감사합니다.
아니, 솔직히 아까까지 되게 바쁘긴
게임을 해가지고.
아, 진짜 바빴어.
했어요.
어.
바빴는데 당신이 오니까 일이 뚝 끊겼어.
어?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어.
그러면 안 돼. 아무튼 근데 이게 은근 쫄리네.
음, 쫄리고 재밌다.
어, 너무 재밌는데요?
어, 재밌다. 근데 이게 필드 나가면 도움이 될까?
아, 나는 이거 별거 아닐 줄 알았는데 쫄리네.
자, 먼 길까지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날씨가 되게 추워졌어요, 갑자기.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그리고 할 말 있어요?
다음번은 제가 꼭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셩니 클라우드로 초대합니다.
형님,
오세요.
클라우스.
클라우드는 구름이잖아요.
아, 이거 해야 되는데. 클라우스로 초대합니다. 어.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아, 말이 너무 꼬였어. 여보가 다시 해.
셩아.
명아.
<laughs> 저희 또 하라고? 에이, 모르겠다. 끝.
<laughs> 자, 여러분, 다음 편에 봬요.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야, 야, 슉 하지 말라고.